여러분, 굿모닝입니다. 잘 자고 일어났고요. 이제 시간은 12시 51분입니다. 아우, 물 좀 먹고. 추워라. 아직은 날씨가 좀 쌀쌀합니다. 여러분, 저는 잠잤던 자리를 좀 정리하겠습니다. 일단은 화장실 한번 갔다 올게요. 남산처럼 이렇게 할 수 있게끔 이런 걸 만들어놨네. 북한강 야외 공연장. 여기서 이렇게 뭐 공연도 하고 하나 본데 저기 북한강 쪽으로는 못 가게 이렇게 막아놨네요. 저기는 한강입니다. 네, 수상스키도 타고 하나 보네. 여기가 주차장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 밑으로 바로 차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해가지고 약간 소음이 있어요. 저녁에는 괜찮더라고요. 여러분, 저는 이제 근처로 점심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옆에도 뭐 이렇게 뭐 닭갈비, 중화요리, 편의점, 코다리 등등 식당들이 좀 많이 있는데 어저께 그 골프채 갈비탕 먹으라고 후원을 해주셔가지고 골프채 갈비탕 먹으러 갈게요. 일단은 의자를 뒤로 다 밀고 이렇게 음주 측정기를 한번 불어드리겠습니다.
0.00. 1시가 넘었습니다. 음주운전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근처로 밥을 먹으러 갈게요. 아, 이게 북한강 야외 공연 주차장에서 하룻밤 잘 잤습니다. 쓰레기만 집으로 잘 챙겨가 주시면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곳들이 많아집니다. 쓰레기 잘 챙겨가 주시고 근처 식당 가서 밥 먹겠습니다. 오늘 식당은 골프채 왕갈비탕을 파는 부산 식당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골프채 갈비탕 하나 주세요. 특도 있는데 그냥 보통 시켰습니다. 다이어트 해야죠. 날씬해지겠습니다. 조그만한 골프채가 2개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반찬도 잘 나오고 잘 먹겠습니다.